돈이 사실 시민의 입장에서 보면은 정부에서 나오는지 교육청에서 나오는지 시에서 나오는지 전혀 알 수가 없기 때문에 똑같은 이제 저희도 같이 좀 민원을 받고 답변을 해드리고 있습니다. 그렇지만 기자분들께서는 조금 더 확실하게 팩트를 좀 아셔야 되지 않을까. 제가 이제 어제 오늘 신문을 보면서 조금 이거를 좀 혼동해서 생각하시는 부분들도 있는 것 같아서 그 부분에 대해서 오늘 조금 명확하게 말씀드리려고 나왔습니다. 일단 지금 저희 시 예산에는 어, 누리과정 예산이 잡혀 있습니다. 삼천팔백칠억이 잡혀 있는데 세입 세출이 다 잡혀 있습니다. 이제 그 이야기는 교육청에서 삼천팔백칠억이 들어온다라는 그 전제 아래 저희가 어, 예산을 잡았고 세출, 세입을 잡았고 또 세출 예산까지 삼천팔백칠억이 어, 자치구를 통해서 부모님들 카드로 행복카드로 들어가는 것으로 지금 돼 있습니다. 그래서 저희 예산은 뭐 건드리지 않은 채로 그냥 있다라는 말씀 우선 드리고요. 그렇지만 이제 말씀드린 바와 같이 저희가 지방재정, 지방교육재정 교부금법에 따라서 누리과정에 대한 돈은 어, 교육청에서 잡도록 그렇게 돼 있기 때문에 저희는 사실 그 저희 서울시 돈에서는 잡을 수가 없습니다. 그래서 일단 그걸 전제로 해서 어, 일단 잡아놨다라는 것. 뭐 이제 어떤 분은 아, 교육청에서 안 잡는다 그랬는데 왜 서울시에서는 잡느냐 그러는데 사실은 저희가 그걸 잡아놓지 않으면 돈이 생겼을 때 받을 그릇이 없게 됩니다. 그렇기 때문에 어, 뭐 일테면은 저희는 이제 돈을 받을 수 있는 그릇이라고 보시면 됩니다. 아, 그렇게 돼 있고 어, 일단 저희는 어, 유아교육법에 따라서 어, 서울시장이 교육감으로부터 어린이집 누리과정에 <clears throat> 소요되는 비용 지원에 대한 업무를 위탁받아서 수행하고 있다고 보시면 됩니다. 어, 저희가 받아가지고 어, 자치구에 내려주면은 뭐 그 물론 그 안에 뭐, 어, 사회보장정보원이라든지 이런 곳을 통해서 부모들에게 지급하는 것으로 그렇게 되어 있습니다. 그래서 오늘 그 말씀을 드리고 저희 교육청과 서울시는 사실은 어, 뭐 저희가 이제 교육청에 전출금을 보내기도 합니다만 독립된 예산 체계입니다. 그렇기 때문에 일부 신문에서 말씀하시는 것처럼 서울시의 다른 예산들은 잡으면서 왜 누리과정은 안 잡았냐든지 아니면 왜 깎았냐든지 이런 지적은 사실은 정확한 지적이라고 볼 수는 없습니다. 저희의 예산과 교육청의 예산이 다르기 때문에 그런 부분들에 대해서 혹시라도 오해가 있으시면은 어, 좀 다시 한번 인식해 주십사 하고 오늘 말씀을 좀 드렸습니다. 질문 있으시면은 질문 받겠습니다.
네. 질문 있으신 기자님께서 손 들으시고요.
아, 이제 질문 준비하실 동안에 잠깐 말씀드리면 그렇다 그래서 저희한테 뭐 아무 책임이 없다 이렇게 말씀드릴 수는 없습니다. 저희도 뭐 굉장히 많은 어린이집과 부모님들한테 어, 질문을 받고 또 민원도 받고 그러고 있기 때문에 지금 복지부와 교육청과 계속해서 이제 연락을 하면서 특히 이제 어떻게 이 일월 달에 닥쳐올 위기를 어, 지나갈 수 있을 것인가에 대해서 복지부와 지금 끊임없이 이야기를 하고 어, 있는 중입니다. 그래서 뭐 저희 시장님도 그렇고 저희들도 나름대로 저희가 어떻게 중간 역할을 해야 될지를 좀 고민하고 있는 중입니다. 네.
네, 김, 김 기자님.
네, 김재준 기자님.
네. 사실은 뭐 저희도 여러 가지를 다 고민을 좀 해봤는데, 어, 뭐 아시다시피 예산을 잡으려면 근거가 있어야 되거든요. 근데 지금 저희가 그 서울시에서 누리과정 예산을 잡을 근거가 없습니다. 그렇기 때문에 <clears throat> 저희도 이제 계속해서 교육청과 정부 쪽에다가 압박을 좀 가하고 있었거든요. 뭐 아시는 것처럼 저희가 또 돈을 배분해 드리는 거기 때문에 가장 먼저 어 이제 부모님들의 걱정을 듣는 거는 뭐 자치구나 저희라고 할 수 있습니다. 근데 저희가 이제 뭐 예산 쪽하고도 다 의논을 해봤습니다만 근거 없이 예산을 잡기는 굉장히 어려운 상황이라고 말씀드릴 수 있을 것 같습니다. 예.
네, 다른 기자분 질문하실 기자분 안 계십니까? 네, 질문하실 기자분이 안 계시면은
네, 오늘 뭐 몇몇 신문에서는 또 굉장히 자세하게 그 과정이라든지 이런 것들을 설명을 해주셨습니다. 근데 이제 또 일부 신문에서는 어 혹시라도 이게 서울시 예산과 교육청 예산, 뭐 또 서울시의회 이런 부분을 조금 너무 혼용해서 생각하시는 것 같아서 그런 건 아니라는 그런 말씀이 오늘의 요지가 되고, 저희도 어쨌건 교육청, 복지부하고 지금 계속해서 연락을 하면서 뭐, 뭐 정말 티에프를 좀 관계자들끼리 티에프를 짜든지 해서라도 이 난국을 빨리 헤쳐나가야 되지 않을까 하는 생각입니다. 예.
예, 질문 하나.
네.
그 복지부에서는 그 예산 삭감한 거를 위법이라 그러는데 서울시에서는 어떻게 보고 있습니까?
음, 저희가 서울시 의회의 그 활동에 대해서 뭐 위법이다 아니다 그렇게 말할 처지는 아니라고 생각을 합니다. 그건 저희의 그 판단을 좀 넘어가는 일이라고 생각을 합니다. 네.
네, 아, 더 이상 질의하실 기자분이 안 계시면은 이상으로 브리, 저, 브리핑을 모두 마치도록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
네, 감사합니다.